경북일보티비 뉴스브리핑입니다. 대형 여객선 썬플라워 크루즈호가 성공적으로 새로운 울릉도 관광시대를 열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대형 여객선 썬플라워 크루즈호가 첫 출항을 알리는 뱃고동 소리를 울립니다. 후포항 부두와 떨어지기 시작한 썬플라워 크루즈호가 목적지인 울릉 사동항을 향해 출항합니다. 공식 운항 첫날 썬플라워 크루즈호는 승용차 열여덟 대와 관광객 사백오십여 명을 태우고 평균 이십일 노트로 운항해 네 시간여 만인 이날 오후 한 시 십 분쯤 울릉 사동항에 도착했습니다. 길이 백사십삼 미터, 폭 이십이 미터 크기의 썬플라워 크루즈호는 만 오천 톤급 대형 카페리선으로 승용차 이백 대와 승객 육백이십여 명을 태울 수 있습니다. 기존 쾌속 여객선보다 월등히 크다 보니 운항 시간은 다소 늘어났지만 넓은 객실과 카페테리아, 편의점, 야외 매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운항 시간의 지루함을 잊게 해줍니다. 특히 배가 큰 만큼 편한 승차감과 뱃멀미 걱정이 없다는 장점이 있어 호응도가 높습니다.
제가 오 년 전에 여기를 일반 배 타고 왔었거든요. 그야말로 내가 평생 할 수 있는 그 역류를 다 해서 아주 편안하게 쾌적하게 맥주 한 잔 마시면서 진솔한 수다 떨면서 즐겁게 왔습니다.
또 대형 카페리선의 안전성을 통한 사계절 운항과 전천후 운항이 가능해지면서 항로 유지성도 갖추게 됐습니다.
울릉도 주민들뿐만 아니라 울릉도를 여행하시는 관광객들의 편의와 안전한, 편안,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출항에 앞서 이날 오전 일곱 시 반쯤 울진 후포항 여객선 터미널에서는 첫 취항하는 썬플라워 크루즈호의 안전기원과 축하 기념 행사가 이뤄졌습니다. 기념식에는 손병복 울진군수를 비롯해 황인찬 대하가족 회장, 황영욱 H해운 대표이사, 한국선 경북일보 사장 등이 참석해 한마음 한뜻으로 새로운 희망을 염원했습니다. H해운 측은 취항 기념으로 올해 십이월 말까지 사 인 이상자가 차량 이용객을 대상으로 예약을 통해 선적 비용을 무료로 하는 행사를 진행합니다.